이 모든 일이 끝나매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나가서 유다 여러 성읍에 이르러 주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집으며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온 땅에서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없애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각각 자기들의 본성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히스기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반열을 정하고 그들의 반열에 따라 각각 그들의 직임을 행하게 하되 곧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여호와의 휘장문에서 섬기며 감사하며 찬송하게 하고 또 왕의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 곧 아침과 저녁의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번제에 쓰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을 명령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몫의 음식을 주어 그들에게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게 하라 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의 첫 열매들을 풍성히 드렸고 또 모든 것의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으며 유다 여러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들도 소와 양의 십일조를 가져왔고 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별하여 드릴 성물의 십일조를 가져왔으며 그것을 쌓아 여러 더미를 이루었는데 셋째 달에 그 더미들을 쌓기 시작하여 일곱째 달에 마친지라. 히스기야와 방백들이 와서 쌓인 더미들을 보고 여호와를 송축하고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축복하니라. 히스기야가 그 더미들에 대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물으니 사독의 족속 대제사장 아사랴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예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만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나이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큐티로 여는 기막힌 하루입니다. 본 말씀 역대하 31장 1절부터 10절의 말씀입니다. 자, 이제 히스기야로부터 시작되었던 축제 같은 유월절 절기가 다 끝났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가운데 유월절 신앙이 회복되자 일어나게 되었던 가장 큰 변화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물질관입니다. 자, 오늘 5절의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소산의 첫 열매들을 풍성히 드렸고 모든 것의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유월절 신앙이 회복되니 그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즐거워지고 아까운 것이 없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의 종교개혁의 결론이 헌금과 십일조 신앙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의 음성에 함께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1절에 이 모든 일이 끝났다고 하죠. 이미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이 모든 일이란 바로 히스기야의 주도로 회복된 유월절 절기의 예배가 끝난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이스라엘 가운데 유월절 신앙이 회복되니 그들이 자발적으로 그간 자신들이 섬겼던 우상들과 산당 그리고 제단들을 철거하기 시작했습니다. 유월절 신앙이 회복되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신 것과 하나님만이 생사의 주관자 되신다는 것을 새삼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니 그간 자신들이 섬기던 헛된 우상들을 다 철거하고 자발적으로 그것을 깨트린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들이 아세라 목상을 찍었다고 합니다. 아세라는 풍요와 다산을 약속하는 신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그 하나님이 떠난 자리에 대신해서 앉힌 하나님이 바로 물질의 신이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는 늘 물질과 하나님 사이에서 갈팡질팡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히스기야와 백성들이 유월절 신앙의 회복을 통해 드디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그렇게 선택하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헌금과 십일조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신앙 고백의 표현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믿고 나서 날마다 하나님이냐 돈이냐를 택하는 훈련이 바로 십일조입니다. 여러분, 비단 돈만이 십일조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 돈이 없어도 시간과 애정과 힘의 십일조를 드릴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주님의 것이므로 우리가 손을 대서는 안 될 것이 바로 이 십일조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십일조를 드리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돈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직도 헌금과 십일조가 아깝게 느껴지신다면 둘 중에 하나일 가능성이 큽니다. 내가 거듭나지 못했거나 혹은 교회가 건강하지 못하거나, 이 둘 중에 한 가지 문제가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십일조를 하라고 하십니까? 돈이 없어서 십일조 하라고 하십니까? 날강도처럼 내 것을 뺏으려고 십일조를 하라고 하십니까? 아닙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에 우리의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내 것이 어디 있죠? 모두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 숨도, 육신도, 자녀도, 돈도, 지식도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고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것 중에 10분의 1을 드리라고 하시는 것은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이 삶의 주인인 것을 기억하라는 뜻입니다.
적게 주셔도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사람, 안 주셔도 하나님의 옳으심을 믿고 감사하는 사람이 복받는 사람입니다. 그 복에 감사하며 신앙 고백으로 십일조를 드리는 성도가 건강한 성도이고, 그러한 성도들이 모인 교회가 성숙한 교회, 또한 소망이 있는 교회입니다. 자, 질문해 봅니다. 내가 십일조를 하지 못하는 것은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물질이 나의 우상이기 때문임을 깨닫습니까? 물질의 십일조뿐 아니라 심의 십일조, 마음의 십일조, 시간의 십일조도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될 십일조임을 알고 있습니까? 십일조의 신앙을 통해 날마다 나의 물질의 우상을 깨뜨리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택하는 믿음의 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2절부터 3절의 말씀에 보면 이 히스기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조직을 정비하고 이제 이스라엘 가운데 예배가 끊어지지 않도록 명령합니다. 그리고 히스기야 자신은 자신의 사제를 털어서 제사에 필요한 제물을 드리는데 쓰도록 하나님께 헌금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모습을 보면서 지도자의 중요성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백성이 즐겁게 십일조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백성들을 즐겁게 해주는 지도자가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백성을 즐겁게 해주는 지도자는 어떤 지도자입니까? 즐겁게 하는 지도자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번제와 화목제로 자신을 태우는 회개와 헌신이 있는 지도자, 또한 자신의 것을 먼저 드리는 본을 보이는 지도자, 바로 그들이 백성을 즐겁게 하는 지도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어떤 지도자든지 사람과 권세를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며 회개하는 삶을 살면 따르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명령을 쫓게 됩니다. 여러분, 또한 오늘 4절에 보니까 히스기야는 지도자로서 자신이 먼저 본을 보일 뿐만 아니라 이제 백성들에게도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도록 가르치고 명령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또한 백성을 즐겁게 하는 지도자는 유월절 예배를 회복시키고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안산중앙교회 지도자, 또 한 가정의 지도자로 세워진 자로 굉장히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특별히 이 물질의 문제에 있어서는 더욱 무거운 책임감과 두려운 마음이 제 안에 있습니다.
제가 물질의 본을 보이고 물질 문제로 교회와 성도들을 실족시키지 않기 위해서는 날마다 회개하는 길밖에는 없다는 것이 인정이 됩니다. 저는 이제까지 수없이 많은 날 동안 제 안에 물질의 탐심이 있음을, 제가 누구보다도 물질에 집착이 많은 사람임을 고백해 왔습니다. 그러나 앞으로도 저는 기회가 될 때마다 저의 물질의 악을 계속 오픈하며 저의 죄의 목을 밟는 적용들을 해나갈 것입니다. 또한 지금까지도 제 스스로 물질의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 여러 가지 적용들을 해왔지만 앞으로도 이 물질에 있어서 제가 죽어지는 적용이 무엇인지를 날마다 고민하고 또한 적용과 실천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왜 그렇게 해야 합니까? 그래야만 제가 물질에 있어서 거룩해질 수 있고, 그래야만 성도들을 즐겁게 하는 지도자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저뿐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는 내 가정의 구원을 위해 하나님이 부르신 영적인 지도자입니다. 그런데 지도자인 내가 물질의 문제에서 거룩하지 못하고 본을 보이지 못한다면 가정을 구원으로 인도할 수 없습니다. 믿지 않는 배우자와 자녀들 앞에서 날마다 말씀으로 거룩을 이루고 있으면 먹고 없으면 금식하고 죽으면 천국 가는 그 믿음의 본을 보일 때 비로소 가정이 나로 인해 즐거워할 수 있고 나로 인해 가정이 즐거워질 때 이 가정을 구원으로 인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한번 질문해 봅니다. 내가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는지 돈 때문에 즐거워하는지를 내 배우자와 자녀들이 다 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내가 땀 흘려 얻은 소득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나의 몫임을 인정하며 그 소득에 순종하고 있습니까? 있으면 먹고 없으면 금식하고 죽으면 천국 가는 삶의 본을 보임으로 가정을 즐겁게 하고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러한 지도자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5절부터 7절의 말씀에 이렇게 백성의 지도자들이 본을 보이자 이 백성들도 자원함과 기쁨으로 모든 소산의 첫 열매를 풍성히 드리고 모든 것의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드린 것이 얼마나 풍성하였든지 여러 더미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십일조의 문제는 1차적으로는 지도자에게 중대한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도자가 아무리 잘해도 성도 각자의 신원 고백이 없으면 십일조를 드릴 수 없습니다.
고린도후서 8장 2절에 보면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칭찬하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성도들이 환난의 많은 시련과 극심한 가난 가운데서도 넘치는 기쁨으로 풍성한 연보를 하였다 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환난이 많았습니다. 극심한 가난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넘치는 기쁨으로 풍성한 연보를 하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11조는 부자가 하는 게 아닙니다. 극심한 가난 가운데서도 풍성한 연보를 넘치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 안에 넘치는 기쁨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11조는 즐겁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즐거워야 할 수 있는 것이 11조입니다. 다시요. 11조는 즐겁게 하는 것이 아니라 즐거울 때 할 수 있는 것이 11조입니다. 여러분, 오늘 결론적으로 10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백성들이 풍성하게 즐거이 많은 11조를 드릴 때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11조의 문제에 있어서 정말 우리가 강조하고 또 강조하지만 이 11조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중심과 동기입니다. 내가 복 받으려고 하는 것인지, 받은 은혜에 감사해서 즐거이 드리는 것인지 이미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 앞에 오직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으로 자원하여 11조를 드릴 때 하나님은 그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복으로 되갚아 주십니다. 그래서 너무 유명한 말씀이죠. 말라기 3장 8절에서 10절의 말씀을 제가 다시 읽어드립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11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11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라 보라. 여러분, 우리가 땅의 기복만 바라는 것도 죄입니다. 그러나 약속하신 말씀이 있는데도 거부하는 것은 그것 또한 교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정성과 물질을 드리는 온전한 11조를 드릴 때 그 믿음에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11조는 차차 해도 안 되고 떼먹어서도 안 되고 애누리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면서 복받기를 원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에게 어려서부터 11조 신앙과 하나님의 소유권에 대해 철저하게 가르쳐야 합니다. 하나님이 생명의 주인이시고 물질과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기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11조를 가르치지 않는다면 그것은 자녀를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자녀가 복받을 기회를 빼앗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와 내 자녀들에게 11조 신앙을 철저하게 가르치고 지킴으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 육적 복을 누리고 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질문해 봅니다. 11조 안 하는 것에 대해 심히 근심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까? 11조를 하면서 은근히 보상받고 인정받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지는 않습니까? 교회를 위해, 사역자를 위해, 누구를 위해 11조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기에 반드시 드려야 함을 알고 있습니까? 자, 오늘도 6월 2일 보석상자입니다. 사람이 잘나서 순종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집에서는 아버지의 권위, 교회에서는 목사와 전도사, 목자의 영적 질서가 지켜져야 사탄이 틈타지 않습니다. 아멘. 오늘도 큐티로 기막힌 하루를 살아내는 하늘가족 공동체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